안녕하십니까. 도록의 일남자 도일남 이도입니다. 어, 오늘은 신청 도록이죠. 이화여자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간한 문방구 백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어, 올림픽 때 발간이 된 도록인데요. 이때 좀 이 책의 의미가 있는 게 저도 뭐 의도치 않았던 내용이지만 어, 직전에 이제 다호리라는 이제 갈대숲의 나라 다호리 이제 이천 년도 어, 초반에 했었죠. 어, 이천구 년이었죠. 직전에 이제 도일남 올린 영상에서 나왔던 내용이 여기서 나와요. 음, 워낙 한문이 많았지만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면, 자, 천구백팔십팔 년 봄 다호리에서 비씨 일 세기 발굴된 곳에서 이제 오칠이 돼 있는 붓자루들이 출토되어서 우리나라 이제 문방사우들이, 문방기들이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고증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대부분 뭐 이때 도록이 어, 사진 위주예요. 설명보다는 사진 위주이고, 사진도 뭐 최근 도록 같은 경우에는 굽이라든지 다른 각도에서 이제 찍은 기물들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때는 거의 다, 어, 기물 전면 사진이 한 장씩밖에 나와 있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도록에서, 도록이 아니라 박물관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눈으로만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내용이 있다면 뭐 명칭이라든지 이런 부분만 첨언을 하고요. 페이지를 계속 넘기면서 내용을 끝까지 보는 걸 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각 필통이고요. 예, 잎이 커다란 파초문, 이거는 연잎 또는 수초로 보여집니다. 십자문, 대나무 십자문이 있고요. 이거는 거북이 등껍질이 들어가 있고 투각이 다 들어가 있는 필통이에요. 필통에는 기본적으로 투각들이 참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의미는 뭐 왜인지 모르겠지만 뭐 환기가 잘 되라는 게 아닐까 싶어요.
거꾸로 붓을 꽂아 놓을 텐데, 뭐 또는 지통이어서 그 종이를 꽂아 놓을 텐데 잘 건조되라는 의미인 건지 항상 투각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양각도 있고요. 또 그만큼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선비들이 가장 호화스럽고 사치스럽게 할 수 있는 게 이 문방사우였던 거죠. 붓, 필통, 필세, 묵호, 필가 이런 문방사우들이 선비들이 딱 상 위에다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거 하나씩 딱 놔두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붓을질을 했으면 이 필통을 하나 보고도 아마 글귀를 하나 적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마음에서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이 주문 제작이 되었을 거고 또 기호가 또 수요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호랑이 또 장생문 거의 다 십구 세기 작품으로 보여집니다. 포도문도 참 아름답게 철화까지 들어가 있고요. 필통 또는 지통 용도로 사용됐을 걸로 보여지고요. 도자기 이외에도 목기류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같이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천구백팔십팔 년도 도록이다 보니까 지금 박물관에 가면 음, 수장고 안에 들어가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있는 기물들은 상설 전시관에 있는 것도 있겠지만 수장고에 있는 기물들도 많을 것 같아요. 조선시대 초기부터 중후기까지의 기물들로 보여지고요. 십구 세기 기물들입니다. 복숭아 연적도 다양한데 이렇게 순백자로 된 복숭아 연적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무릎 연적, 복숭아 이런 것도 연대가 의외로 또 깊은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굽, 굽이 평굽인 것, 평굽인 연적들이 연대가 조금 더 좋다고 하니까 참고사항입니다. 특히 사각 연적들 같은 경우에 평굽 또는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것들이 연대가 좋다고 하는데 뭐 연적일 수도 있고 또는 뭐 화장기에 사용하는 물 화장기로 볼 수도 있죠. 사이즈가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또 연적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명품들이 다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박물관이 아니면 볼 수가 없어요. 숏 영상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빠르게 넘겨보고 있습니다.
이런 건 아마 연대가 십팔 세기일 것 같은데 연대표는 적혀있지가 않대요, 않네요. 청화 발색이나 문양, 또 굽, 그리고 태토 색깔로 봤을 때는 연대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런 편굽이 연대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수구가 튀어나와 있지 않아야지 더 연대가 좋다고 하는데 뭐 천편일률적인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사항인 것 같아요. 전 사실 이거를 미리 한번 보면서 이 페이지에서 한참 멈춰서 봤어요. 여기도 물구멍이 여기 있고 여기도 물구멍이 여기 있는데 이게 다 투각이라서 안에 무언가 지금 뭐 비닐봉지를 넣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시대에 어, 뭐 제가 가까이서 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물이 다 셀 것 같은데 안에 어떠한 이제 밀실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연죽이라고 하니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단지 이제 문진으로 사용하려고 멋들어지게만 만든 건지에 대한 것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용성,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모르겠고요. 자, 청체, 진사까지 다양한 연적들이 있었고요. 금강산 뭐 연적도 있고, 고려시대로 돌아가면 뭐 원숭이 연적, 오리 연적 등 다양한 연적들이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때에도 또 이제 그에 맞는, 그 시대상에 맞는 연적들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또 이렇게 각이 있고 어, 멋있는 연적들이 대부분 경기도 광주 분원에서 만들어진 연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태 연적도 나오고 있어요. 두꺼비 연적, 거북이 연적, 호박일까요? 복숭, 뭐 참외일까요? 복숭아 연적이네요. 또아리 연적, 링 연적이라고 되어 있고요. 도마뱀이 올려져 있는 필세, 순백자부터 양가, 도안이 그려져 있고 청채까지, 필가, 이대박물관 가면 이번에 이게 전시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기물이 전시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면을 다 사진 찍어서 또 따로 올려주고 이렇게 할 정도로 참 자세하게 설명이 올라가 있던 것 같은데 정말 멋집니다. 브러쉬 스탠드라고 되어 있네요. 자, 뭐 연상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먹기들까지. 제가 갑자기 페이지 넘기는 속도가 빨라졌죠. 네. 먹까지. 야, 먹이 참 아름답네요. 잉크 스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벼루, 도자기 벼루가 굉장히 귀하죠. 뚜껑도 똑 떨어지게 잘 만들어 놨고요. 이미지를 눈에 넣는 걸 목적으로 해서 오늘 도일람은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한번 읽어봤고요. 이, 어, 도록은 이대 박물관에 아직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혹시 뭐 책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이나 아니면 방송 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뭐 이대 박물관 자주 가니까 방문할 때 한번 찾아볼게요, 있는지. 절판이 된 경우들이 많아서 절판이 되면 재판 같은 경우에는 이것과 내용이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사진이 바뀐다든지 구성이 바뀐다든지 또는 오히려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대박물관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 스타일, 영상 스타일을 바꾸면서 올리는 속도가 올라갔죠. 네, 일주일에 하나를 목표로 했었다가 한 달 만에 하나 올렸는데 지금 일주일에 세 개째 올리고 있어요. 도록을 얼른 얼른 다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뭐 차를 타고 다니시면서 또는 뭐 지하철에서도 보실 수 있는 영상들로 최대한 간추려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이라고 빨간색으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있는 글씨들이 있어요. 이도옥션 구독, 그걸 꼭 눌러주시면 되고요. 뭐 알림 설정은 안 해주셔도 되니까 동영상 올라오면 좋아요를 좀 눌러주십시오. 예, 나빠요 누르면 저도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자, 아무튼 꾸준하게 도움이 되던 조금 도움이 덜 되더라도 뭐 어느 영상에서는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충분히 넣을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